벌써 5시가 다 돼가네. 아이고, 하루 종일 집에서 이게 뭐냐 또. 집에만 있으니까 하루 종일 TV나 보고 진짜. 야, 강원도는 또 눈이 오고 있어? 이럴 땐 그냥 집구석에 있는 게 최고긴 한데. 뭐야 이거, 양말 왜 짝이 안 맞아? 아, 몰라. 아, 올겨울은 진짜 비가 뭐 이렇게 많이 오냐. 한여름도 아니고 이렇게 비 많이 오는 겨울은 진짜 처음이다. 야. 비도 오고 날씨도 꿀꿀한 게 오늘은 오랜만에 고기나 좀 먹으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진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또 혼자서 술 한잔 먹으러 갈 건데 비가 오다 보니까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그렇게 좀 멀지 않은 곳으로 가고 있거든요. 사실 걸어가도 되는데 근처에다 차를 대놓고 그냥 내일 일어나서 걸어와서 찾으러 오면 되거든요. 지금 시간은 5시 25분 좀 지나가고 있네요. 저녁 때라서 배가 많이 고플 때거든요. 지금 오늘같이 비 오는 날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고 싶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차를 어디다가 대놓지? 골목에다가 잘 대놔야 되는데. 오, 여기다 대면 되겠다. 어우, 너무 틀었나? 좁아서 이게. 근데 그래도 모닝은 들어간다. 이런데도 좁은 데도 들어간다. 휴. 안녕하세요. 사장님, 혼자 먹으러 왔는데 저 그 영상 같은 거 좀 찍어도 돼요? 저 먹는 거. <laughs> 유튜브 같은 거?
네, 뭐 드시려고?
저 삼겹살에 이제 술 한잔 하려고 하는데 괜찮아요?
예.
여기 구석에서 먹을게요. 여기서 먹을까요?
아, 여기서.
아, 손님이 오실까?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네.
묵은김치요?
네, 감사합니다. 아, 상이 진짜 푸짐하다. <laughs> 사장님, 여기 린 하나만 주세요. 린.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한잔 하기 전에 이제 좀 있으면은 곧 설 명절이잖아요. 제가 이제 명절 선물로 괜찮은 제품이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해드리려고 갖고 왔거든요. 자, 대한 고려 홍삼에서 판매하고 있는 참바른 홍삼 프라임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참바른 홍삼 프라임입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은, 인삼으로 유명한 금산에서 직접 재배한 6년근 인삼으로 만든 제품이고요. 한 포당 진세노사이드가 25mg 이상 함유되어 있는 홍삼의 6대 기능성을 인증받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대한고려 홍삼에서는 판매 수익금을 취약계층을 위한 자선 기금으로 사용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틱형으로 한 포씩 포장이 돼 있어서 먹기도 정말 간편하고 좋습니다. 아우, 진짜 진하다 이거는. 제품은 이제 30포 한 달치랑 그리고 60포 두 달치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영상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30에서 37% 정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제품을 미리 직접 받고 검색을 해봤는데 좋은 리뷰도 정말 많고 실제로 꾸준히 구매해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분들은 정가로 해서 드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제 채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 이제 할인 이벤트로 딱 일주일 동안만 할인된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주변에도 막 알려주셔서 많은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세배 봉투를 증정해 드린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한 아이디당 2매씩 이렇게 물량이 한정돼 있어서 조기 소진될 수 있으니까. 네, 됐어요. <laughs> 아, 식당에서 또 이렇게 제품 홍보하려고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 <laughs> 사장님들이 바로 옆에 계셔가지고 또. 자, 한잔 하겠습니다, 일단. 자, 오늘 첫 잔입니다. 짠. 여기는 진짜 반찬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꼬막. 꼬막이, 양념 잘 된 꼬막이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꼬막만 있어도 진짜 술안주 문제 없겠는데. 작년 연말에 회식으로 이 식당 한번 왔었는데, 너무 이렇게 푸짐하고 다시 한번 찾아온 거거든요. 근데 여전히 똑같네요. 고깃집에서 이렇게 사라다 주는데 별로 없을 건데. 이렇게.
아우, 생삼겹살. 와, 생삼겹입니다. 생삼겹.
계세요? 안 사요, 우리는 이제.
아유, 그냥 하나 다 올리자. <laughs> 여기는 진짜 고기도 두툼하고 고기 때깔도 너무 좋아요. 항상 뭐 삼겹살 먹다 보면은 좀 저렴하게 대패집 가서 이렇게 먹긴 하는데, 두툼한 생삼겹살에다가 이렇게 먹는 거 오랜만입니다. 저도. 가격은 아무래도 좀 대패 삼겹살보다 비싸긴 한데 솔직히 반찬 이렇게 많이 주면은 훨씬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내 차를 다 걸렸어? 그럼 이제 못 쓰는 건 버려버려. 놔두지 말고. 응? 다 깔아줄까?
야채를 넣어야지. 김치.
응? 뭐?
꺼먹기가 아직 아깝다, 야.
아니, 덮어요.
쌈배추에다가 하나 싸서 먹어야겠다. 마늘도 2개 넣고, 된장도 그냥, 와, 집된장인가 그게? 고기 2점 넣고,
진작 좀 철 좀 들지.
한잔 해야겠다.
아니, 착한 거 속았다고 하잖아. 이거 어디 저 동서북 해보기 잘했지. 아까 선생님 이렇게 나 앉아있는데, 언니, 언니 손을 도와줄게. 그래서 다 여기서 가지고.
여기는 이제 파절이도 초장이 아니라 이제 고춧가루로 양념을 한 거라 훨씬 더 맛있어요. 싸먹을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야.
돈도 불러줘갖고 한 달에 80만 원 받았어요.
미역이랑 파절이 넣고 마늘 큰 거 하나 넣고,
아이고, 세상.
고기에다가 또 이렇게 김치랑 콩나물 꺼서 같이 넣어서 먹으면 훨씬 맛있거든요. 콩나물도
그래서 사슬을 했어요.
저 20대 때쯤에 그때는 이렇게 생삼겹살 집 가면은 반찬 정말 많이 주셨거든요, 항상 다들. 근데 요새는 그런 집 찾아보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또 대패집도 좀 많고 셀프로 반찬 같은 것도 이제 퍼다 먹어야 되니까 어느 순간 좀 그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그게 좀 많이 아쉬웠는데 여기 와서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쌈배추에다가 싸서 먹는 게 제일 맛있긴 하다. 그래도 콩나물 좀 넣고 미역에다가 초장 좀 묻혀서. 제가 뭐 워낙 이제 혼자 살다 보니까 이렇게 혼술 하는 걸 좋아하는데 요새는 이렇게 집에서 먹는 것보다 이렇게 밖에 나와서 먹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또 자주 이렇게 나와서 먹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올해는. 이렇게 제가 밖에 나와서 몇 번 먹다 보니까 정말로 혼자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요즘은 정말 꽤 많아. 그래서 혼자 먹는 게 되게 뭐 부끄럽고 창피하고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이제는. 한잔하겠습니다. 짠. 아, 이건 겉절이. 사장님이 직접 담그신 김치라 그런지 몰라도 맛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안주빨인가? 술을 지금 반병도 안 마셨네. 사실 이제 저번에 한번 왔었다가 다시 찾아오려고 검색을 했는데 네이버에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이게 진짜 숨은 맛집입니다. 숨은 맛집. 검색해도 안 나오는 맛집. 제 영상을 통해서만 올 수 있는. <laughs> 사실은 지금 많이 좀 뻘쭘하긴 합니다. 사장님도 이제 바로 옆에서 TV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하는 얘기가 다 들리거든요. <laughs> 한 잔 더 하자. 빨리 취하자.
어?
꼬막 <laughs> 너무 맛있어서 다 먹었다. 벌써 다 먹었어.
집이 없네? 뭐?
제가 근데 콩자반은 하나도 안 먹었네요. <laughs> 회사 이제 점심시간에 콩자반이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의 맨날 매일 먹다시피 하다 보니까 <laughs> 손이 많이 안 갔네.
세 번 정도만 쓰시고. 어서 오세요. 열쇠. 열쇠 거기 거기. 삼겹.
오, 선배 다 맛있다. 저처럼 이렇게 혼자 와서 생삼겹 2인분 시키시는 분이 또 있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이렇게 혼술하는 게 <laughs> 전혀 부끄럽거나 창피하고 그런 게 아니라 좀 일상이라서 이제는 한 잔 먹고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한 병 더 시켜서 먹어야죠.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짠. 사장님, 리나 더 주세요.
네.
<laughs>
반찬 한번 더 드릴까요?
반찬이요? 여기 더 달라고 하면 다시 주나요?
그럼요.
아, 저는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아요. 여기는 반찬을 또 떨어져도 또 달라고 하면 또 준답니다. 손님들이 또 오셨네요. 정말 이렇게 좀 맛있는데 안 오는 게 더 이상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아, 취한다. 큰일 났다. 집에서 한 두 병 먹고 취할 때는 괜찮은데 나와서는 정신 차려야지. 사장님, 여기 볶음밥 하나만 돼요?
네. 여기다 볶아드리면 돼.
아, 예, 여기다가 네, 하나만 해주세요.
하나만 볶아드릴까? 예, 된장 끓일까요?
반찬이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희는 어지간해서 손으로 다 하는 거라.
예?
사서 안 하고 다 직접 하는 거예요.
아, 다 직접 하세요?
예.
아, 매번 시장도 가서 뭐 장도 보시고 하시겠네.
날마다 보잖아. 예. 시장을 맨날 가갖고 하잖아.
사장님, 근데 여기 가게 네이버에 검색해도 안 나오던데요?
응?
네이버에 아, 나와요?
왜요? 나는 나오는데? 예.
아, 나눔 치면 나오나?
예, 나눔 치면 나오.
아, 근데 오정동에 이렇게 지도를 보면은 병천순대는 있는데 바로 옆인데 여기는 안 나와요.
예. 경춘도 바로 옆인데? 예, 그래요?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에 왔을 때 기억이 안 나가지고 지금 온 거거든요.
음, 나눔 다 이렇게 알고 오시던데, 그런가?
지도에서는 안 나와서.
그래요?
예, 병천순대는 나오는데 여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꼼장어로 나오나 봐요. 부산 꼼장어로.
꼼장어?
옛날에 이거 부산 꼼장어였거든요.
아, 그랬어요?
예, 부산 꼼장어로 나와요.
아, 그걸로 한번 <laughs> 검색해 볼게요, 그러면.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볶음밥 하나까지도 이렇게 볶아주시니까 너무 좋긴 한데 <laughs> 괜히 좀 미안하다.
이모 날짜부터 거의 10년이잖아.
저는 볶음밥을 태워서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딱 먹기 좋네요.
그 사람 통장을
아유, 감사합니다. 볶음밥 하나 이렇게 주문했는데, 추가 주문했는데, 이런 된장까지.
사장이 알려주는 그 볼러 그거 체크 한 거랑 다르더라. 하고 나고 나비 밸브 그거 잠그고 이렇게 해놨잖아. 그게 아니고 그냥 일본 팀장도 있고.
맛있다.
어.
우리 유튜브로다가 막 100억
아, 그런 거 일 안 해주고 그냥.
좋아한다. 와. 자, 이제 저는 오늘 막잔.
한번 하여튼 찍어가지고
원래 저번에 이제 여기서 회식하면서 마지막에 소면을 먹었었는데 양이 막 정말 푸짐했거든요. 제가 또 소면을 좋아하잖아요.
아, 이해 안 되는 게 그거 그 나한테 날 못 믿고 그렇게 뭐 신용등을 5억을 했는데
소면까지 먹고 가려고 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먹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야, 내가 이 사라다를 안 먹었네. 저 사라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거 작성하는데 그걸 이틀 밤낮을 그거 뭐 갑자기 내 눈에
자, 오늘 막잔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업은행 가서 너 거래은행 있잖아.
짠.
그 통장을 일단 정지시키고 통장을 그냥 파.
그걸 내 거래 그냥 거기다가 돈만 그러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안 들어가면 일단은 그게 거래은행으로 일단 살아있으면 그게 최대잖아.
그런가?
최저가 10,000원이고
어,
초장 찍어서.
그 최대가 10만 원.
어, 그건 뭐 상관없더라고.
은행을 바꾸면 돼. 그 다른 계좌로 해서 그걸로 하고 그리고 거기서 하고 나면 돈을 어디로 나오잖아.
그건 농협으로.
나름대로 맛있어서 많이 먹긴 했는데 그래도 좀 남았네. 자, 오늘 저는 오랜만에 이렇게 식당 와서 푸짐하게 잘 먹고 갑니다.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너무 고맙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6,000원이네.
36,000원이요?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찍으세요?
아, 네네.
유튜브 하세요?
네. <laughs>
뭐예요, 이름이?
예?
제목이?
제목이요? 아, 저 그 진용이라고, 아, 그 혼자 술 먹고 이렇게 하는 거 좀 찍거든요. 네?
진영이요?
진용이. 아, 제 이름이 이제 진용인데, 진용.
진영.
아, 진용이라고 이제 유튜브 검색하시면, 예?
찾아볼게요.
아유, 아이, 감사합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거 보니까 유튜브에서 이렇게 촬영해서 쓰는 건데.
아, 예, 맞아요. 제가 좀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찾아볼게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